안녕하세요. 타파맘입니다. 요즘 너무 덥죠? 사무실에 있을 때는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낮에 나가면 정말 덥더라고요. 더위 조심하시고요. 요즘 이제 전 세계적으로 너무 더워서 걱정이 좀 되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에코 물병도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오늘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홈쇼핑에서 방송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죠? 그런데 저희가 원터치도 했고 여러 가지 했지만 크리스탈 제품은 저도 이제 늘상 가장 잘 나가기도 하지만 저희가 PP 재질도 있는데 이거는 트라이탄 소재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PP 재질을 선호하시고 어떤 분은 트라이탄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런데 이번에 세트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기도 하고 세일 폭도 크고 그래서 저희가 주문을 하자마자 도착을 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결론은 이게 지금 57만 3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23만 8천 950원에 드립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드리면 저희가 냉장용기로는 가장 이제 선호하기도 하고 저도 쓰면 쓸수록 좋은 게 크리스탈 제품입니다. 그런데 또 좋은 게 뭐냐면 색깔이 저희가 뚜껑 색깔 같은 경우는 예전에 파랑도 있었고 그린도 있고 또 이제 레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리고 용기도 가끔은 저희가 이제 투명한 것도 좋아하시지만 특히 여성분들은 저 같은 경우도 연한 핑크색이어서 훨씬 더 예쁩니다. 그래서 화면에는 제가 보니까 약간 실제보다 약간 덜 예쁘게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죠? 그런데 정말 받아보시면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예쁜데, 이번에 특히 여름에 우리가 남은 반찬 또 우리가 남은 식재료 여러분들이 보관을 잘 하셔야지 여름에 잘못하면 식중독의 위험도 있고요. 냉장고가 정말 세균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맨 앞에 이게 지금 가장 소형 용기인데 저희가 높은 소형인데 이게 몇 리터냐면 290ml거든요. 이거 두 개, 그리고 중간 사이즈 같은 중형인데도 이거는 낮은 중형, 이거는 높은 중형이죠. 그래서 저희가 한꺼번에 4개, 3개 쌓아도 움직이지 않게끔 떨어질 염려가 없고요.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용기는 용기대로 뚜껑은 뚜껑대로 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즈가 중형이고요. 그리고 대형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낮은 대형 두 개에 높은 대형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대형 같은 경우도 꼭 반찬 용기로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제가 빵을 좋아해서 그런가요? 빵도 먹다 남으면 넣어놓으시고요. 김도 넣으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과일 같은 거, 우리 딸기 같은 거 조금 남았을 때도 넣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계산을 했더니 소형, 중형, 대형 이것만 해도 가격이 얼마일까요?
이거만 해도 23만, 아니 24만 2천 원이더라고 이게. 그죠? 근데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몇 번 말씀드리겠지만 이 전체 다 해도 여러분들 내시는 돈은 23만 8,950입니다. 50원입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가격에 나머지는 전체 다 공짜라고 보시면 돼요. 이왕이면 기분 좋잖아요, 내가. 예, 공짜라고 생각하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크리스탈 중에서 저희 고객님은 정말 큰 것만 선호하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이번에 너무 좋은 게 큰 게 딱 포함이 돼 있어서 제가 너무 지금 기쁜데, 이게 1.3리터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김치 한 포기를 썰잖아요. 그러면 대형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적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김치 한 포기가 거의 들어가고요. 그리고 음식을 담으실 때 항상 가득 담지 마시고 한 80% 정도. 그죠? 그리고 이게 1.3리터고요. 그리고 밑에 거가 2.4리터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거 세 번째 거가 4리터. 4리터는 여러분들이 항상 뭐 놀리지 말고 쓰라고 제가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데, 샐러드 넣어도 너무 예쁘겠죠? 요즘 이제 샐러드를 드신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과일 넣으셔도 되고 뭐 잡채를 해서 넣으셔도 되고요. 전자레인지는 그 대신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밑에 거가 4리터. 그리고 수박을 사오시면 예, 당연히 저도 예, 큰 거에 한꺼번에 넣어놓는 것보다 이렇게 소분을 해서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가끔은 혼자 먹을 때는 이거 갖다 드시고요. 그리고 이제 포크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4리터고요. 그리고 맨 밑에 거는 이게 지금 몇 리터냐면 2리터거든요. 저는 이거를 한 집에 제가 한 4개 정도 있으면 너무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뚜껑까지 있어서 부침개 만약에 부쳤다 했을 때 여러분들이 예, 남으면 두세 장 남으면 여기다가 뚜껑 닫아서 보관하시고요. 피자 보관하셔도 되고요. 저는 또 손님 오셨을 때, 요즘 집에 손님이 많이 오시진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우리 집에 누가 방문했을 때 이거 양쪽에 놓고 한쪽에는 쌈, 한쪽에는 과일 넣으면 너무 예쁘겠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거만 해도 24만 2천 원이고요. 이 4개가 지금 얼마냐면 16만 8천 원이거든요. 근데 말씀드렸죠. 전체 다 해서 23만 8천. 그러니까는 이거 가격에 소형까지 이거 가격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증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너무 유명한 찜기죠. 이거는 전자레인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한 단을 사용해도 되고요. 두 단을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게 계란하고 만두죠. 만두 찌실 때 보자기 깔지 않아도 되고요. 저는 이제 음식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그거였거든요. 언제 다 됐는지 안 됐는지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뚜껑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홈이. 예, 밑에서부터 착착 쪄지면서 뚜껑에 여기 스팀이 딱 나오면 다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돼요. 생각보다 빨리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밑에 거 많이 태워 먹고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한 칸 쓰시다가 내가 나중에 별도로 구매하셔도 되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냄비나 프라이팬에 여러분들이 물 넣고 고기를 찌셔도 되고요. 야채는 당연합니다. 과일, 요즘 단호박 철이죠. 단호박 찌셔도 너무 좋고 계란 같은 경우도 너무 좋고요. 그래서 이것만 해도 지금 얼마냐면 58,000원이거든요. 근데 무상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블로썸 플레이트하고 볼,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양쪽 앞에 블로썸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 앞에 거 같은 경우 블로썸 같은 경우는 저희 사무실에서 밥그릇 국그릇으로 저는 사용을 해요. 그리고 집에 이제 보통 때 주말에 내가 커피를 먹고 빵을 먹고 과일을 먹을 때 정말 4개, 10개 있어도 좋은 게 플레이트거든요. 그리고 가벼워서 너무 좋죠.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휴가 가실 때 요즘 펜션 같은 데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저희 타파웨어를 가지고 가시면 거기 있는 용기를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플레이트 2개까지 하면 얼마냐면 블로썸이 지금 58,000원이에요. 블로썸만 해도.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선물, 예, 딱 아시겠죠? 예, 스마트 세이버 이게 몇 리터냐면 46,000원짜리거든요. 이게 5.4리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냉장고에서 과일 전용으로 쓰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블렌더에다가 핫주스를 요즘 정말 많이 하는데 토마토 사다가 넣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좀 남아있을 때는 또 이제 이게 비어있을 때는 계란을 사다가 여기다 30개를 딱 넣습니다. 그죠? 그런데 거기서는 홈쇼핑에서는 이거하고 아마 이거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을 텐데 저희가 46,000원짜리를 추가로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이 57만 3,000원에다가 여러분들 멤버가는 23만 8,950원. 그죠? 그래서 이거 한번 구입하시면 10년 저희가 무상 AS 해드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가장 좋은 게 저도 예뻐요. 그냥 예, 핑크빛이어서 정말 냉장고가 제가 이제 그 사랑스럽다는 얘기를 많이 이제 자주 하게 되는데 집에서는 사용 안 하는데 타파는 보면 볼수록 신제품이 나오면 예쁘고요. 이번에 정말 기다렸던 냉장기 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그냥 이거 가격에 이 두 줄 가격에 나머지는 그냥 무상이구나. 24만 2,000원인데 예, 여러분들은 23만 8,750원에 찜기까지. 그래서 내가 만약에 찜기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죠? 저희 고객님은 이걸 정말 선물을 많이 하세요.
어제 그제도 오셨다가 찜기 최고야, 찜기 최고야 그 말씀을 너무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고기도 한번 쪄보시면 너무 좋고요. 우리가 구워 먹을 때도 있지만, 그래서 이대로 놔두셨다가 누구 선물을 드리세요. 만약에 본인이 우리 고객님이 찜기가 있다 하시면. 그래서 지금 너무 예쁜 세트고요. 구성이 정말 저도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멤버가가 그냥 여러분들 238,750원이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주말이기도 하지만 너무 더워요. 그래서 더위 조심하시고요. 이번 기회에 모자랐던 거 아시죠? 보관하실 때는 용기는 용기대로, 뚜껑은 뚜껑대로, 그리고 식탁에 혹시 놓으실 때는 이렇게 놓으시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우리가 뚜껑 어딨나 찾지 마시고요. 바로바로 덮을 수 있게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관하셔도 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